두 번째 기록, 마녀의 장부. 그곳의 주인, 아이들이 이모라고 부르는 여자는 상냥해 보였습니다. 명품 정장을 입고 항상 향기로운 냄새를 풍기는 그녀. 우리는 그녀를 현대판 마녀라고 부릅니다. 그녀는 헨젤과 그레텔에게 스마트폰을 보관하겠다며 가져갔습니다. 여기서는 나쁜 어른들의 연락을 받지 말고 푹 쉬렴. 그 말은 곧 외부와의 모든 연락을 차단하고 고립시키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그날부터 기묘한 사육이 시작되었습니다. 마녀는 아이들에게 공부를 시키거나 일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오직 먹는 것과 자는 것만을 강요했습니다. 많이 먹어라. 살이 좀 올라야지. 그래야 보기 좋지. 헨젤은 그저 친절이라 생각하며 매일 제공되는 기름진 음식을 허겁지겁 먹어치웠습니다. 하지만 눈치 빠른 그레텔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이곳에 있는 다른 아이들의 눈빛. 그들은 모두 살이 통통하게 올랐지만 눈에는 생기가 없었습니다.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기 전 영문도 모른 채 여물을 먹는 가축들 같았습니다. 그리고 밤마다 마녀의 사무실에서 들려오는 통화 소리. 네, 어급 들어왔어요. 남자는 간이랑 신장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여자는 아직 좀 말랐는데 눈이 예뻐요. 네, 가격은 시세대로 맞춰주셔야죠. 그레텔은 공포에 질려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마녀는 시력이 나빠 아이들을 만져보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철저한 비즈니스맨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아이들의 배와 팔뚝을 만져보며 체크한 것은 사랑이 아니라 상품의 품질이었습니다. 살이 찌고 건강해야 장기의 값이 비싸지니까요. 혹은 다른 끔찍한 용도로 팔려가기 좋으니까요. 동화 속 과자집은 설탕으로 만들어졌지만 이 콘크리트 과자집은 아이들의 피와 눈물로 유지되는 곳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그레텔은 마녀의 책상 위에 놓인 장부를 훔쳐보았습니다. 그곳엔 헨젤의 이름 옆에 빨간 동그라미가 쳐져 있었고 날짜는 바로 내일이었습니다. 출하 예정. 그 두 글자를 본 순간 그레텔은 깨달았습니다. 내일 아침이 밝기 전에 오빠가 사라진다.